안녕하세요. 축구를 햄버거처럼 맛있고 쉽게 풀어드리는 축버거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이십육 시즌 프리미어리그 여름 이적시장에서 에버튼이 보여준 알짜배기 행보를 정리해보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리그가 된 지는 사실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팀은 물론이고요. 중위권 팀, 그리고 승격팀까지도 화려한 이적시장을 보내곤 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 여름 시즌에 조용하지만 착실하게 전력을 보강하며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팀이 있는데요. 바로 시선이 가는 전통의 명가 에버턴입니다. 에버튼이 전통의 명가라고 불리는 이유는 무려 칠십 년 넘게 강등 없이 일 부 리그를 지켜왔기 때문이죠. 최상위 리그에서 칠십 년간 활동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아는 유명한 클럽들도 사실 최근에 떠오른 클럽들이 많지 이렇게 전통적으로 오랜 기간 최상위 리그를 유지하는 클럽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통은 있지만 여전히 현재 순위는 하위권입니다. 지난 시즌은 십삼 위로 마무리를 했고요. 최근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는 피에스알 규정 위반으로 승점 삭감 징계를 받으면서 강등까지 현실화될 뻔했지만 끈질긴 생존력으로 일 부 리그 잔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지만 하위권과 중위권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버턴의 이십오 이십육 시즌 여름 이적 시장 미션은 어땠을까요? 그 상세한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세대 교체가 꼭 필요했고요. 그 다음에 스타 선수 영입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중원에서 플레이 스타일의 창의성을 더해줄 그런 선수들도 필요했는데요. 이 세 가지 미션을 에버튼이 어떻게 수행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세대 교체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시즌, 지난 시즌을 살펴보면 주전 선수의 다수가 삼십 대 선수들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 올해로 마흔 살이 된 애슐리 영 선수가 있었고요. 게에 선수가 서른다섯 살, 두쿠레 서른두 살, 타코스키, 마이클 킨 선수 서른두 살 등 이제 여러 선수들이 삼십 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선수들이 단순히 스쿼드 자원이 아니라 주전으로 나오는 선수들이었다는 건데요. 열한 명, 열한 명이 뛰는 축구 경기에서 필드 플레이어는 열 명인데 그 중에서 거의 절반 가까운 선수들이 삼십 대라는 것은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기에 다소, 다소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세대의 교체는 아주 중요한 미션이었는데요. 가장 나이가 많았던 애슐리 영이 나갔고 두쿠레 선수는 좀 아쉽지만 어쨌든 아웃이 되면서 스쿼드 자체가 조금 평균 연령이 내려갔습니다. 나간 선수들도 있지만 영입된 선수들도 있죠. 이 영입된 선수들이 대부분 젊은 선수들입니다. 어, 삼 순위 키퍼로 데려온 톰킹 선수, 이 선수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이십 대 아니면 십 대 선수들인데요. 특히 타일러 디블링 그리고 아담 아준 선수는 아직 십 대의 선수들로 팀의 평균 연령을 확 낮춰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사항은 스타 확보인데요. 어, 에버턴 같은 경우 전통의 명가답게 과거에 스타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루카쿠도 있었고 잠깐이지만 웨인 루니 선수가 데뷔했던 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고든까지, 앤서니 고든 선수까지 좀 스타 선수가 쭉 있어 왔는데 최근에는 이런 스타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 스타 선수의 부재를 맨체스터 시티에서 잭 그릴리쉬 선수의 임대를 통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임대 오자마자 월드컵으로 동기부여된 잭 그릴리쉬는 초반부터 매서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삼 라운드 만에 도움 네 개를 기록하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빛나는 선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임대 영입이기는 한데 잘해서 완전 영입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에버튼 최고의 스타로 등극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현재를 잭 그릴리 선, 잭 그릴리쉬 선수가 맡아준다면 미래는 타일러 디블링 선수에게 달려있습니다. 이 선수는 사우스햄튼이 강등당하긴 했지만 거기서 유일하게 빛났던 선수로 볼 수 있는데요. 이 선수가 에버튼으로 합류를 하게 되면서 에버튼의 부족했던 스타 선수 라인업에 명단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맨유나 토트넘 등에서 이제 노렸는데 결국은 에버튼으로 합류하면서 에버튼 팬들의 기대감을 확 높여준 상황이죠. 세 번째 미션이었던 창의성. 경기의 창의성이 좀 부족했었는데 이거를 채워줄 선수들이 마찬가지로 영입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듀스버리홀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첼시에서 사실 실제 전력에 도움이 되지는 못했죠. 그 이유는 첼시의 스쿼드가 워낙에 두텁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했고 실제적으로 나설 수 있는 경기가 많지 않았기 때문인데 에버튼에 와서는 바로 선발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가지고 있던 장점들을 다시 살릴 수 있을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앞서 소개했던 잭 그릴리쉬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에버튼에 와서 프리 롤로 뛰면서 공격진의 창의성 그 자체로 볼 수 있습니다. 맨시티에서는 짜여진 펩 감독의 축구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잭 그릴리시에게 자율성이 부여되자 날아다니고 있는 현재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타일러 디블링, 이 선수도 유연한 드리블러로서 패스 수준이 준수해서 충분히 에버튼의 창의성을 넣어줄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부족했던 에버튼의 창의성을 넣어줄 수 있는 선수가 세 명이나 한 번에 보강되면서 창의성은 확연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스쿼드 보강인데요. 단순히 선발 선수들만 좋아져서 팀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죠. 스쿼드도 탄탄해야 되는데요. 한 시즌을 길게 운영하려면 스쿼드도 튼튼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서브키퍼를 보강했습니다. 마크 트레버스라는 선수를 본머스로부터 영입했는데 이 선수는 젊은 데다 실력도 있고 프리미어리그 경험까지 있는 선수입니다. 어, 픽포드 선수가 굳건하게 지금 주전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긴 하지만 픽포드와 어느 정도 경쟁 구도를 만들어가면서 에버튼의 주전 골키퍼 경쟁의 긴장감을 넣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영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키퍼로 톰킨 키퍼가 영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비진 왼쪽 수비수로 아주누 선수가 영입이 되었고 미드필더로 듀스버리홀 선수, 그리고 메를린 렐 프라이부르크로 이적시장 마지막 날에 추가 영입이 되었죠. 그리고 윙어는 디블링, 그릴리쉬, 그리고 임대로 사실 지난 시즌부터 뛰고 있었죠. 알카레지 선수가 완전 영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대할 만한 영입으로 비아레알에서 데려온 티에르노 바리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라리가에서 열 골 이상 넣어준 선수이기 때문에 지난 시즌에 베토라던가 아니면 칼버트 르윈 선수로 힘들었던 에버튼의 공격진 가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영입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데요. 이제 핵심 선수를 지키는 것도 영입시장을 잘 보내는 또 하나의 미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버튼 핵심 선수 중 한 명인 제러드 브랜스웨이트와 재약, 재계약에 성공한 것은 아주 성공적인 이적 시장을 보낼 수 있는, 보냈다는 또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마이클 킨과 콜먼, 게 등 베테랑 자원과도 재계약에 성공하면서 안정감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진 않았는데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판매 이적이 거의 없다는 것인데요. 선수 방출은 상당히 많이 했는데 에버튼이 실제 돈 주고 판매한 선수는 체르미티 한 명밖에 없습니다. 뭐 애슐리 영이나 칼버트 르윈이나 이런 선수들이 아웃은 되긴 했는데 모두 자유계약으로 그냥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점으로 남고요. 그리고 우측 풀백 영입은 사실 되게 우선순위에 있는 영입으로 봤는데 영입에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어, 풀럼에 있는 케니 테테 선수가 거의 영입 직전까지 갔었는데요. 아쉽게도 영입하기 직전에 풀럼에서 재계약을 제시했고 그걸 받아들이면서 영입되지 못한 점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현재는 오브라이언이나 제임스 가너가 임시로 좀 메우고 있는 상황인데 두 선수 모두 전문 우풀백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현재 부상 중이며 몇 시즌째 팬들에게 사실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는 패터슨의 부활을 기대하는 것이 아닌가 싶지만 이 선수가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우측 풀백에 대한 부분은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하자면 에버튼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부족한 포지션을 고르게 채웠고 세대교체에도 성공했으며 핵심 선수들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스타도 보강했고요. 창의성도 충족이 되었죠. 더불어 리그 초반 순위가 상당히 좋은데요. 겨울에 부족한 포지션으로 예상되는 우풀백을 좀 구매하고 그릴리시와 완전 영입하는 계약을 맺으면서 유럽 대항전까지 진출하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상적인 이적시장을 보낸 리버풀, 승격팀답지 않은 행보를 보인 썬더랜드, 손흥민이 떠났지만 유로파 우승으로 팀의 체급이 올라갔음을 증명한 토트넘, 아직 이름값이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한 맨유, 아메리칸 이적 스타일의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는 첼시 등 이번 이적시장에서 프리미어리그 팀 대다수가 좋은 이적시장을 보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게 또 강하게 경쟁력을 확보한 조용한 승자는 에버턴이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이번 에버튼의 이적시장 몇 점을 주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축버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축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